안녕하십니까. 신인균의 군사TV 알기 쉬운 무기 백과입니다. 자, 오늘도 아주 유명하고 하나도 멋지지 않은 무기 알기 쉽게 설명해 드리겠는데요. 오늘은 어떤 멋지지 않은 무기냐? 지금 현재 러시아 진지를 초토화시키는 유령 전폭기인데요. 우크라이나의 Su-24 펜서 전폭기인데 제가 왜 이걸 멋지지 않다? 지금 최근 며칠 동안 올리고 있는 전과는 멋진데요. 그 이전에 아주 오랫동안 멋지지 않은 전폭기였기 때문에 제가 이렇게 이야기하겠습니다. 자, 여기서 전폭기라고 하는 것은 우리가 생각하는 거 뭐 팬텀, 또 요즘 F-16도 전폭기죠. 전투 폭격기. 그래서 파이터와 어택, 또 bomber 뭐 이런 이제 것인데, 여기 과거 소련은 전폭기가 전선 폭격기입니다. 전투 폭격기가 아니고, 그래서 이 Su-24는 공중전 이거 하는 게 아니고 그냥 오직 가서 폭격만 하는 이런 전투 폭격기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전선 폭격기. 자, 개전 초에 압도적인 공군력 열세에 뜨지도 못하고 소멸되었다 라는 우크라이나 공군이죠. 7월 21일 포브스가 이렇게 보도를 합니다. 자, 이 사진은 지금 Mig-29 활주로에 있다가 폭격받고 박살난 그런 사진들인데, 개전 초에 뭐 러시아군의 그 공격 준비 사격으로 우크라이나군 공군은 뜨지도 못하고 완전히 다 소멸됐다라고 우리는 알고 있었어요. 포브스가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우크라이나는 독립 직후 소련으로부터 물려받은 200대 이상의 Su-24 전폭기를 보유하고 있었지만 전쟁 직전 우크라이나 공군의 수중에는 12대, 많아야 14대 정도의 Su-24만이 남아있었다. 제7 폭격연대에서 운용되던 이 전력은 개전 초 단 한 대를 제외하고 모두 파괴됐다. 그냥 놔뒀다가 이렇게 폭격받고 주기장에 있다가 그냥 다 파괴됐고 한 대만 남았다 이거예요. 한 대만. 그런데 지금 이 겨우 한 대 남은 거 가지고 제가 왜 이러냐, 이제 그것도 왜 또 유령이냐, 그리고 또 왜 무덤이냐, 무덤을 관뚜껑 열고 나왔냐, 이제 이런 의혹을 가지실 텐데 한번 보겠습니다. 자, 그래서 개전초에 분명히 한 대 남았다라고 했는데, 아니 지금 7월 19일 헤르손 전선에 보니까 이렇게 이 공격에 5대의 Su-24가 떼거지로 날아다니는 게 사진 찍혔어요. 그리고 지금 이 Su-24가 여기저기 출몰 해가지고 막 폭격을 하고 있는 겁니다. 우크라이나군 Su-24가, 러시아군은 다 사라지고 없고. 그래서 아니 개전 초에 다 잡았다며 저건 뭔데? 이제 이러니까 할 말이 없어요, 참모장이. 자, 그래서 도대체 한 대 남았다고 하는 Su-24가 어떻게 이렇게 5대씩 떼거지로 여기저기 출몰해서 지금 계속 폭격을 하고 있냐, 이 비밀을 한번 보도록 합니다.
자, 방공망 붕괴된 러시아군 상대로 맹활약 중인 Su-24 펜서의 기원인데요. 1940년대까지 거슬러 올라갑니다. 일단 소련은 폭격기가 제대로 된 게 없죠. 미국이 B-29 동원해가지고 와가지고 독일 쫙 폭격하고 하는 게 너무 부럽습니다. 야, 우리도 저런 거 좀 가져봤으면 하고 생각하던 차에 사할린에서 미국의 B-29가 불시착을 하게 됩니다. 그걸 소련이 가지고 와서 완전히 다 해부해가지고 이런 걸 만들어 버렸어요. 투폴레프 4, 그냥 뭐 B-29하고 똑같이 생긴 거죠. 그래서 야, 양심 출타 중이냐? 너무 노골적으로 뺏겼는데, 아니 모방은 창조의 어머니인 거 몰라? 이제 이렇게 했지만 엔진 기술이나 이런 게 떨어지다 보니까 뭐 B-29도 원래는 대륙간 폭격 이런 거 안 되는 그냥 중거리 폭격기인데 이 투폴레프 4는 아주 단거리 폭격기였어요. 이제 이 생긴 형상하고 컨셉은 뺏길 수 있었지만 엔진 같은 거 이런 거 아무리 뺏긴다 하더라도 제대로 성능이 안 나왔던 겁니다. 자, 이런 상황에서 이런 것들처럼 계속 폭격 전력은 미국이 계속 앞서 나가고 있었어요. 그러던 중에 50년대가 되어서 제트 시대가 되었죠. 그리고 54년 최초의 제트기라고 할 수 있는 F-86 쌕쌕이 세이버죠. 그리고 MiG-15 이런 것들은 초음속이 안 됐어요. 그러다가 갑자기 6.25 전쟁 끝나는 시기인 50년대 초반 53, 4년 이쯤 돼서는 갑자기 초음속 시대가 확 열려버린 겁니다. 그래서 미국이 F-105 이런 전투기를, 초음속 전투기를 보여주는데, 이야, 뭐 폭탄이 주렁주렁 달렸습니다. 이 F-105 같은 경우에 폭장량이 무려 4톤. 지금이야 뭐 4톤 그러면 아, 4톤 이러는데 이때는 엄청났던 거예요. 그래서 또 흐루쇼프가 야, 똑같이 밀가루빵 먹는데 동무들은 왜 저런 거 못 만들어? 당시 이제 소련 같은 경우 수호이 7 뭐 이런 것들이 폭장량 기껏해야 2톤 될까 말까 이런 수준이었으니까 상대가 안 되었던 겁니다. 그래서 정말 저런 거 좀 갖고 싶다 라고 하던 차에 미국이 정말 어마어마하게 쇼킹한 전폭기를 만드는 거예요. 그 유명한 F-111 가베닉 전폭기죠. 그걸 만드는 거예요. 그걸 이제 KGB가 정보를 입수하게 됩니다. 그래서 크렘린을 뒤집어 놓았던 KGB의 첩보보고입니다. 아드바크 F-111이 등장하는데 그 대항마가 필요하다. 1961년입니다. 소비에트 국가보안위원회님이 니키타 흐루쇼프 서기장님을 채팅방에 초대하셨습니다. 서기장 동지 난리 났습니다. 미제놈들이 엄청난 전폭기를 만든답니다. 발키리인가 그 뭐시기 말이냐? 그거 잡을 요격기 지금 미국가 만들고 있다던데? 아니 발키리가 아니라요. 그보다 더한 놈입니다. 초저공을 초음속으로 비행하면서 항속거리 5,000 찍고요. 폭탄도 10톤이나 싣는 괴물이라고 합니다.
아니, 레이더 안 걸리는 사각지대로 저공 침투하면 큰일인데, 야, 일단은 정보 좀 더 알아보고 일단 대응책부터 준비해야 되겠다 라고 하고 이제 니키타 흐루쇼프 서기장님이 수호이 설계국님을 채팅방에 초대했습니다. 야, 수호이, 이따가 KGB가 단톡방에 미제 신형 전폭기 자료 공유해 줄 거야. 너 당장 그 신형 전폭기 수준으로 초음속 저고도 침투할 수 있는 전폭기 만들어 와. 그래서 이제 수호이가 아, 저 신형 전폭기 만들려서 벌써 다 만들어 가고 있는데 아, 좀 일찍 좀 말해주지. 그렇지만은 시키니까 또 해야 되죠. 그래서 F-111에 필적하는 전폭기를 만들어라 해서 수호이가 막 만들어서 이렇게 보여줘요. 어떻습니까, 동지? 기가 막히지 않습니까? 야, 기가 막히지 않다. 너 굴라그. 정치범 수용소죠. 이건 뭐냐? 수호이 15, 그걸 그 수호이 15가 요격기입니다. 그러니까 전투기죠. 그거 그냥 살짝 바꿔가지고 폭격기, 전선 폭격기로 만든 거예요. 그러니까 날개도 이렇게 작고 이런 작은 날개로 어떻게 초저공 침투를 할 수 있겠습니까? 초저공 침투하려면은 날개가 아주 크던지 아니면은 이 옆으로 글라이더처럼 뻗어나와서 활공을 할 수 있던지 뭐 여하튼 여러 가지 있어야 되는데 이렇게 그냥 납작 달라붙은 이런 날개로 무슨 초저공 침투냐? 그래서 욕먹고 다시 제대로 해 해서 제대로 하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경쟁자였던 일류신의 도움으로 겨우 완성했어요. 소련 최초의 가베닉 전폭기입니다. 1971년도 프로토타입이 나왔는데 T-62I라는 이름의 프로토타입이에요. 그래서 수호이의 몸체에다가 이 가베닉 할 수 있는 이런 장치를 갖다 붙였는데, 그래서 빨리 달릴 때는 날개를 뒤로 젖히고 천천히 저공비행할 때는 날개를 옆으로 글라이더처럼 펴고 이렇게 해서 양력을 더 많이 받아서 추락하지 않고 날아갈 수 있는 이런 전폭기를 만든 거예요. 이때 이제 이 열풍이었습니다. 최초의 제트 시대가 되어서는 아주 고고도로 들어가서 폭격하는 게 트렌드였다가 고고도 하니까 이제 지대공 미사일들 사거리가 점점 더 길어지고 높아지니까 고고도로 들어가면 뭐 깨지는 것이죠. 그래서 레이더의 사각지대인 저고도로 침투하는 이런 비행기를 만들면 레이더가 안 보이니까 그냥 들어가서 폭격할 수 있잖아 해서 이 미국이 F-111 만들고 좀 이따가 또 F-14 톰캣 만들고 폭격기 B-1B 만들고 이제 이런 거예요. 그래서 소련도 이 Su-24 그리고 Mig-23 이런 가베닉 만드는 겁니다. 그래서 Su-24 프로토타입을 만들었고 오케이 됐네 해서 실제 만들기 시작합니다. 1975년도에 Su-24 펜서, Su-24라는 제식명을 받고 전력화가 되는데요. 길이는 22.5m, 굉장히 길죠. 폭은 17.7m, 높이는 무려 6.2m, 6.2m, 3층 높이입니다. 3층 높이. 우리 전투기 그러면은 그냥 뭐 바로 요만큼 있지만 이건 3층 높이에요. 물론 꼬리 날개 기준입니다만은. 자체 중량은 22.3톤, 최대 이륙 중량이 43.7톤. 이게 얼마나 덩치가 큰 건가 하면은 Mig-29 전투기의 최대 이륙 중량이 18톤입니다.
우리 F-16 전투기 최대 이륙 중량이 19톤입니다. 이건 43.7톤이니까 MiG-29나 F-16보다 2배, 2.5배의 덩치인 거예요. 엔진은 AL-21F 터보제트 엔진인데 109.8kN짜리 엔진 두 개를 집어넣었어요. 이게 얼마나 바보 같은 엔진인가. 지금 이 상태를 이제 숫자로 보면 우리 한국의 KF-21이 97kN 정도 되는 이 파워의 터보팬 엔진 두 개를 집어넣죠. 터보팬이니까 터보제트보다 훨씬 더 연비 좋습니다. 그런데 우리 KF-21, KF-X가 최대 이륙 중량이 26톤 정도 됩니다. 그런데 여기는 우리보다 한 10% 정도 출력이 더 센데 무게는 거의 1.7, 8배 정도 되죠. 그러니 이게 형편없는 연비, 형편없는 능력을 가졌다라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최대 속도는 처음에는 마하 1.6이었는데 나중에는 마하 1.35로 떨어졌고요. 작전 반경은 low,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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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적어도 침투하니까 low, low, low로 들어가서 이제 폭격하는데 폭격은 요때 3톤, 아니 최대 8톤까지 할 수 있는데 low, low, low로 <laughs> 들어가서 진짜 폭격할 때는 3톤 하는 것으로 해서 해보니까 전투 행동 반경은 불과 615km. 이 무지막지하게 큰 덩치에 비하면 그냥 뭐 바로 옆 동네 갔다 오는 거죠. 그것도 겨우 3톤. 그리고 무장 능력은 hardpoint가 9개인데 최대 8톤까지 할 수 있는데, 그런데 8톤으로 하면은 그냥 옆 동네도 못 가는 수준 나오겠죠. 그래서 3톤 싣고 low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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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서 615km라는 작전 반경을 제시를 하고 있어요. 눈 가리고 아웅 하는 거죠. 승무원은 조종사와 무장사에서 두 명이 bench seat처럼 side by side로 이렇게 앉아요. 그래서 수호이 24를 75년부터 사용하면서 이 수호이 24의 후속 모델로 수호이 34를 개발했는데 그게 이제 냉전이 끝나고 뭐 이러면서 대량 배치는 안 돼서 1대1 체인지는 안 됐습니다. 자, 소련판 F-111을 꿈꿨지만 모든 면에서 절대적인 열세였죠. F-111에 비해서 이 수호이 24가 최대 이륙 중량 비슷해요. F-111이 45.3톤, 여기는 43.7톤. 최대 속도는 마하 2.5, 여기는 마하 1.6, 나중에는 마하 1.35로 떨어졌죠. 무장 탑재량은 14.3톤, 여기는 8톤. 그리고 엔진은 여기는 112kN짜리 터보팬 엔진 2개, 여기는 102kN짜리 터보제트. 터보팬보다 터보제트가 연비가 훨씬 더 안 좋다라고 합니다. 항속거리는 여기는 미국의 F-111은 5950km, 여기는 2775km. 그러니까 뭐 이 능력이 절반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죠. 그리고 이 F-111은 90년대 전부 퇴역을 했지만 이 수호이 24는 지금도 러시아를 비롯한 많은 동구권 나라에서 아직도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 가지고 러시아는 여러 전쟁에서 사용해봤어요. 소련 시절에 아프가니스탄 전쟁과 레바논 전쟁, 그리고 소련 망하고 나서 러시아 시대에 1차 체첸전, 2차 체첸전, 그리고 남오세티아 전쟁 등에 다 투입했는데 현장에서 계속 격추되면서 이 저고도로 막 침투하니까 이제는 맨패즈 휴대용 지대공 미사일에 계속 깨지는 겁니다. 그래가지고 추락을 많이 하고 현장에서 좋은 호평을 못 들었대요. 아니 뭐 전선 폭격기는 폭탄 달고 날기만 하면 됐지 뭘 바래? 아, 그거 봐, 전폭기 그거 아무나 만드는 거 아니야. 아, 우리 미국 정도 돼야 돼. 라고 이제 이렇게 하는 것이죠. 자, 그래서 지금 러시아는 이번 우크라이나 전쟁을 통해서 수호이 24 전투기가 하나도 격추되지 않았다 라고 주장하고 있지만 실제로는 보시다시피 이 사진 여러분들 개전초에 기억나시죠? 키이우 폭격하러 왔다가 격추되어서 잡힌 러시아 조종사인데 수호이 24였어요. 시리아에서 민간인 지역에 엄청나게 폭격하고 푸틴하고 사진도 찍고 했던 조종사인데 이렇게 잡혔습니다. 그래서 있죠. 또 여기 하르키우에 또 저고도로 침투해서 폭격하러 들어왔다가 휴대용 지대공 미사일 맞고 격추된 수호이 24의 잔해입니다. 그래서 러시아는 우리는 격추된 적 없어 라고 주장하지만 실제로 이렇게 격추된 흔적들이 여기저기에 드러나고 있죠. 맨패즈에 저고도로 들어가니까 이제 맨패즈 휴대용 지대공 미사일 두들겨 맞는 겁니다. 자, 그런데 분명히 한 대밖에 없다고 했던 수호이 24가 6월부터 우크라이나군이 제공권을 딱 잡고 나니까 여기저기서 막 출몰해요. 그래서 여기 뱀섬, 스네이크 아일랜드, 즈미니 섬이라고 하죠. 여기를 처음에 깰 때 하이마스로 했지만 실제 여기 있는 막사를 공격한 것은 수호이 24, 우크라이나군 수호이 24가 들어와서 이 멍텅구리 폭탄 떨어뜨려가지고 막사를 깼어요. 자, 그래서 아까 그 포브스 첫 페이지에 나왔던 포브스 기사 한 대밖에 안 남았다 라고 한 그 기사의 후속입니다. 보겠습니다. 우크라이나는 최소 47대 이상의 수호이 24를 치장 상태로 비밀리에 보관해왔다. 최근 동유럽이 대량의 부품을 제공하면서 이들이 다시 현역에 복귀하게 된 것이다. 그래서 소련이 망했을 때 200대 이상의 수호이 24를 가지고 있었다. 그런데 실제 운용은 12대에서 14대밖에 안 했다. 나머지 어디 갔냐? 그 중에서 최소 47대를 지하시설에 보관하고 있었던 거예요. 그런데 이제 부품이 없어서 제대로 수리를 못하고 있는데 동구권 국가들이 역시 수호이 24를 가지고 있었으니까 그 부품을 대거 주고 나서 그래서 지하에서 이렇게 개조를 해서 다시 지상으로 끌고 나온 겁니다. 그러니까 지하 무덤 속에 있다가 관뚜껑 열고 다시 튀어나온 것이죠. 그래서 지금 몇 대가 다시 나왔는지 모르겠으나 재생된지 모르겠으나 아까 5대가 한꺼번에 날아다니는 사진이 찍힌 것 등으로 봐서 상당히 많은 숫자의 대대급 이상의 Su-24가 나오지 않았을까. 그래서 지금 여기저기서 러시아군을 폭격하러 다니고 있습니다. 그래서 무덤에서 돌아온 Su-24가 본격적인 활약은 이제부터 시작이다. 그런데 똑같은 이 Su-24를 가지고 러시아군 여기저기서 그냥 깨졌는데, 추락하고 깨졌는데 우크라이나군도 잘 사용하고 있어요. 그래서 무기가 문제가 아니라 사람이 문제였군요. 러시아 사람들은 제대로 된 무기 운용을 못하고 또 전쟁, 전투 행위를 잘 할 줄 모르지만 우크라이나는 조국을 지키기 위해서 사활을 걸고 열심히 전투에 임한다. 또 최선을 다해서 전투에 임한다 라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이 몇 대가 지금 재생되어서 전선에 투입된지는 알 수 없으나 어쨌든 이 8톤의 폭장량, 그동안 한 번도 호평받지 못한 이 Su-24가 이번에야말로 우크라이나 조국을 지키기 위해서 큰 활약을 해주기를 기대합니다. 무덤에서 다시 돌아온 유령 Su-24 펜서 전선 폭격기 알려드렸습니다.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